충돌 증후군에서는 일차적으로 후사각근의 부위에 늑골 이 번에 해당하는 부착 지역의 문제점을 찾아서 먼저 정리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에서는 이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겹치는 근육군들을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전거근의 부착 지역, 능형근의 부착 지역, 또 관계는 없지만 견갑거근의 역할, 이러한 것들을 함께 생각하면서 접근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posterior 관계의 문제 중에서 후사각근에 결합된 부분을 함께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의 비닐 근육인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안정화시켜서 충돌이 일어나는 부분을 체크할 수 있는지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리키는 것은 전거근의 문제도 함께 피아이 쪽에서는 전거근이 움직이지 않았죠. 물론 협조는 하고 있는 근육이겠지만 절대적으로 본다면 가동 범위가 이렇게 posterior 쪽에서는 다시 점검하면 전거근, 후사각근, 능형근, 상부승모근, 후상거근, 길항을 일으키는 대흉근, 또 소흉근, 이러한 골자를 함께 점검하고 평가하고 확인하는 작업도 가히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부위들은 호흡에서의 들숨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일치한 호흡, 또 역리호흡, 이런 것들을 함께 점검하면서 기법을 행사하고 결과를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작용으로 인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